여기 네이드가 있죠. 처음 시작해가지고 이 건물, 이 희끄무레한 건물, 안테나 뒤쪽으로 이렇게 되면 여기 이제 네이드가 뭐냐면 이제 이런 식으로 오게 돼요. 뭐 백화 쪽으로 뭐 바로 쳐 들어가 버리든지 이쪽으로 오든지. 그럼 대부분 이 자리, 이 범위가 한 요 정도 나오거든요. 전화가? 아, 아니. 가다가 이렇게 대부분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네이드죠. 제가 재차 강조드리지만 이거는 킬을 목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킬도 뭐 부수 목적이긴 해요. 근데 가장 큰 목적은 이제 러쉬 타이밍을 늦추든지 아니면 더 빠르게 하든지 해서 완-, 엉키게 하는 안테나 뒤쪽으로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게 차가 처음에 터지면은 이게 범위가 더 넓어져서 잡기가 더 좋아져요. 자, 그 다음 네이드는 아, 여기 네이드. 이게 assault를 잡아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네이드. 아, 잘 넘어가줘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 스나를 잡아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못 잡더라도 던져는 줘야 돼요. 이게 충분히 위협이 되거든요. 아, 이거 뭐 던져봤자 잡을 확률 얼마 되겠냐 이러지 말고 무조건 잡아줘야 돼요. 무조건 잡아주는 게 아니고 무조건 던져줘야 됩니다. 일단은 못 잡더라도. 자, 그리고 다음 애들 여기 네이드가 있죠. 조금 더 앞으로 가야 돼요. 조금 더. 이런 식으로 해서 아, 이거 샌드백을 만났다. 이런 식으로 해서 네, 이런 식으로 이거 이유가 뭐냐면 이제 디펜스 애들이 아, strafing도 안 이제 이렇게 들어와요. 대부분 이게 폭자 아니죠, 이게 자리. 러쉬 거리가 어떻게 되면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제 이런 식으로 들어오게 되는데 대부분 가서 여기 이런 식으로 막을 생각으로 이쪽으로 대부분 석상 이제 뚫어서 이렇게 들어오려고 합니다. 근데 이제 네이드가 이렇게 식으로 날라오게 되면은 조금 더 빨리 가든지 아니면은 기다려서 가든지 아니면 가서 뒤지든지 어쨌든 이득은 봐요. 어쨌든 그러니까 무조건 던져줘야 되는 네이드 중 하나. 다시 보여드릴게요. 아, 자, 이제 스모크 같은 경우는 여기죠. 왜냐면은 상대방 스나가 우리를 못 쏘게끔 하는 게 큰 목적이기 때문에 우리 에스엠지가 이쪽으로 가든지 아니면 불캐 쪽으로 뛰든지 하면은 상대방 스나는 저쪽에서 우리를 쏠 거란 말입니다. 이런 식으로. 근데 그게 다 원천 봉쇄가 돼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중요한 스모크는 여기 스모크. 그러면은 이제 에스엠지가 이렇게 넘어오고 이쪽으로 공격을 가든지 이쪽으로 뚫든지 항상 스나는 여기서 보고 있어요. 이 층에서 보고 있든지 아니면 이쪽에서 보고 있든지. 그렇기 때문에 항상 필요한 거. 아니 스나뿐만이 아니고 assault가 이쪽에서 서가지고 우리 쌍둥이에 서가지고 우리를 쏠 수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뿌려줘야 돼요. 만약 B를 뚫는다 하면은 무조건 뿌려줘야 돼요. 자, 그리고 에스엠지들이 주의할 점은 항상 여기 뚫을 때 진짜 한 팔십 퍼센트의 확률로 이쪽으로 나옵니다. 누가. 자, 그렇기 때문에 항상 줌을 키고 들어가요. 줌을 이런 식으로. 자, 이제 디펜. 조금 멀리 간 것 같은데.
아, 됐다. 이런 식으로. 이 네이드는 아, 여기 못 올라왔네. 근데 여기 아까 네이드가 떨어진 곳이 여기죠. 여기가 중요한 점이 이쪽으로 가는 assault도 막을 수가 있고 이쪽으로 올라 이게 올라가는 시간이 굉장히 길어요. 이게 이게 안 올라가. 어, 뭐, 왜 안 올라가지? 됐다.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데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기 때문에 여기 떨어지는데 저기 올라갈 때 맞아서 죽겠나 이 생각하실 겁니다. 근데 죽어요. 죽기 때문에 항상 던져줘야 돼요. 필수 of 필수 nade. 다시 알려드리면 여기 여기요. 좀 멀리 나가요. 자, 장소는 여기 그 네모난 거 두 개 보이시죠? 여기서 왼쪽 거 넘어 이런 식으로 던지는 장소는 뭐 이쪽 여기 사, 여기 사이에서 걸으시면서 이런 식으로 투척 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리고 다음 nade 대표적으로 여기가 있죠. 빵집, 빵집 쪽으로 이쪽으로 굉장히 열심히 나오죠. 여기서 던져도 되고 어디다 던지든 상관없어요. 근데 대신 방향은 이거, 이 건물 넘어 이런 식으로. 이게 뭐냐면 에스엠지기를 이쪽으로 가고 이런 식으로 진짜 요거는 던지면 무조건 여기는 못 와요. 여긴 절대 못 와요. 왜냐면 이거 터지는 범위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요, 항상 저도 그래서 여기 때문에, 여기 네이드 때문에 항상 여기로 옵니다. 만약 여기 네이드를 안 던진다? 그럼 여기 지네들 마음대로 막 들어가가지고 여기 견제하고 들어와가지고 다 털어버리고. 그러니까 네이드를 계속 제가 강조하는 이유가 그것 때문이에요. 이제 러쉬를 완전 차단을 하기 위해서 만든 게 이제 네이드죠. 죽일 필요 꼭 없습니다. 던지기만 하세요. 던지기만. 그렇죠. Auto climb 여기로 뿅. 자, 네이드 이제 또 하나 쌍둥이 쪽에서 여기 쪽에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는 사람들 거의 다, 다 잡을 수 있습니다. 근데 대신 던지, 이걸 던지려면은 진짜 빨리 와야 돼요. 이쪽으로 이렇게 나오는 사람들이 대부분 저 총에 맞고 죽습니다. 자, 이제 스모크를 설명드리면, 스모크가, 스모크를 내가 잘 모르네, 스트라이크. 꽃집 이 층 스모크가 있고요. 꽃집 이 층에다가 이제 던져주면은 이쪽에서 견제를 못 해주기 때문에 좀 더 안전하게 갈 수가 있고, 그다음에 센터 스모크. 이쪽 오는 거를 스나도 못 보죠. 스나도 못 보고, assault도 못 보고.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이제 봐야 될 곳은 불캐 이 층이에요. 이거 잡기가 꽤 어려운 장소이기 때문에. 자, 스트라이크는 뭐 이 정도면 된 것 같습니다. 녹화 끝. 끝?